럭셔리,
퍼포먼스, 그리고 혁신을 말할 때 항상 떠오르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비엠더블유입니다.
매번 새로운
모델을 출시할 때마다 비엠더블유는 럭셔리 자동차란 무엇인가에 대한 기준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오늘 아메리카 카즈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차세대 SUV BMW X9를 소개합니다.
바로 이 차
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파워와 우아함, 그리고 최첨단 엔지니어링이 조화를 이룬 비엠더블유의 비전을 상징합니다. 별 첫인상, BMW X9은 첫눈에 보는 순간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는 디자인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대형 kidney 그릴, 시그니처 레이저 엘이디 헤드라이트, 그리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라인들은 스포티함과 럭셔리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다른 에스유브이와 달리 엑스 나인은 우아함 속에 근육질의 힘을 담고 있습니다.
X
대담하면서도 정교하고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매력을 풍깁니다. 비엠더블유는 이 모델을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프리미엄 SUV 시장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만들고자 했습니다. 소파와 전등 인테리어 ampersand 편안함.
X
엑스 나인의 실내로 들어서면 완벽한 럭셔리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최고급 가죽 마감, 감각적인 ambient light, 그리고 첨단 기술이 적용된 공간은 마치 미래 속으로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칠 인승 구조로 설계된 엑스 나인은 가족 단위 고객에게도 완벽합니다. 넓은 legroom과 panoramic 선루프가 개방감을 더해주며 모든 승객이 최고 수준의 편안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차세대 커브드 디스플레이와 eDrive 시스템입니다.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connectivity 등 모든 기능이 손끝에서 완벽히 제어되며 컨트롤과 음성인식, 에이아이 기반 어시스턴트까지 갖추어 한층 스마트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N 제스 A
고압주의 퍼포먼스 ampersand 파워. 비엠더블유는 럭셔리뿐만 아니라 퍼포먼스로도 유명합니다.
X
엑스 나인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모델에 따라 브이에잇
트윈터보 엔진과 친환경 고객을 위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이 제공됩니다. 브이에잇 엔진은 압도적인 파워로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스포츠카 못지않은 가속 성능을 자랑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몇 초
만에 도달하며 비엠더블유의 첨단 서스펜션과 슬리브 사륜구동 시스템 덕분에 거대한 차체임에도 날렵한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버전은 놀라운 연비와 친환경성을 제공하면서도 퍼포먼스를 유지해 속도와 효율성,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방폐안전 ampersand 기술.
전
BMW 엑스 나인은 안전 부문에서도 최첨단을 달립니다.
어디
Ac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긴급 제동, 그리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동
게다가 부분 자율주행 기능이 적용되어 고속도로 주행 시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장거리 주행이 더욱 안전하고 편안해지며 그야말로 움직이는 수호자라 할 수 있습니다. 음표 엔터테인먼트 ampersand 럭셔리 기능.
X
엑스나인은 단순히 이동 수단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공간입니다.
라인
프리미엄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은 마치 콘서트 홀에 있는 듯한 경험을 선사하고 뒷좌석 전용 엔터테인먼트 스크린은 영화, 게임, 업무까지 지원합니다. 무선 충전, 다수의 옵시 포트, climate control,
사전 마사지 시트 등 탑승객을
위한 모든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지구
글로벌 매력. BMW X 나인은 모든 것을 원한다는 고객들을 위해 탄생했습니다. 비즈니스 미팅, 가족 여행, 또는 럭셔리 라이프를 즐기고 싶은 이들에게 완벽한 에스유브이입니다.
이 차
는 단순히 운전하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 자체가 특별해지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자체가 체크
크 표시 최종 평가. 왜 BMW X 나인인가? BMW X 나인은 현대 럭셔리 SUV 위 정점을 보여줍니다. 강렬한 디자인, 세계 최고 수준의 편안함, 강력한 엔진, 미래형 기술, 그리고 완벽한 안전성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걸작입니다.
X
엑스 나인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삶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려주는 상징입니다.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싶은 사람, 비엠더블유의 엔지니어링을 온전히 경험하고 싶은 사람, 그리고 궁극의 럭셔리를 원한다면 정답은 BMW X 나인입니다. 아메리카 카즈는 이렇게 말합니다. BMW X 나인은 단순히 SUV 위 미래가 아니라 모빌리티의 새로운 기준입니다.
럭셔리 자, 이제 준비
준비하세요. BMW X 나인이 여러분의 드라이빙 경험을 완전히 바꿔놓을 시간입니다.
로켓.